大家好,我是宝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오란입니다. 오랜만이죠? HSK 4급 어순배열 기출문제를 준비해봤어요. 바로 들어갈게요. 어순배열 같은 경우는 제일 먼저 찾아야 될 거, 짝꿍이 있는지 혹은 어떤 뭐 정도보어나 뭐 받자문, 빼자문 뭘 묻는 문제인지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1번을 먼저 보시면 1번에 제 눈에는 짝꿍이 보이네요. 已经什么什么了. 이미 뭐뭐 했다. 짝꿍이 이미 보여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는 연결해 주시고 이미 뭐뭐 했다. 얘는 딱 봐도 주어죠. 명사 하나밖에 없네요. 비행기, 飞机 비행기. 그래서 비행기는 보이시려나? 비행기는 짝꿍 큰 틀을 일단 잡아놓고요. 이미 이거 했다. 降落 떨어지다 해서 착륙하다 라고 보시면 돼요. 착륙했다인데 요 하나가 띵 남죠. 안전, 安全, 안전하다, 뭐 안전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안전하게도 이렇게 부사처럼 쓰일 수가 있네요. 여기서는 부사, 안전하게 착륙했다. 글자가 안 보이실 것 같기도 하고. 安全降, 아이고, 落了. 비행기는 이미 안전하게 착륙했다라는 뜻이네요. 그 다음에 2번하고 3번이 비슷한 맥락이기는 한데요. 2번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틀리시는 문장이에요. 왜냐하면 뭐자 하고서 또 바로 뭐가 붙어 있는데 그냥 딱 봐도 대충 봐도 얘가 맨 앞으로 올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핵심은 요거 방위사예요. 앞에 뭔가 단어가 있고 在가 없는데 단어에다가 방위사가 붙어있다? 그럼 얘는 무조건 제일 앞이에요. 在가 없는데 방위사가 나온다? 그럼 방위사 붙은 애가 맨 앞에. 얘는 해석 안 하셔도 돼요. 回来的路上 돌아오는 길에 누가 주어가 나오겠죠? 내가 붙어 있으니까 또 써주고 顺便 顺便은 뭐뭐 타는 김에예요. 그래서 내가 돌아오는 김에 내가 그래서 이 두 개가 남는데 이 두 가지를 놓고 또 보시면 돼요. 邮局 우체국, 去 가다죠. 趟은 이제 반복을 나타내는 건데 한 번, 두 번 횟수를 나타내요. 그래서 갔다 온 거. 그래서 보통 去랑 많이 쓰여요. 화면이. 그래서 가다 술어가 먼저 나오죠.
去了趟 갔다 왔다. 어디를? 邮局를 우체국을. 이렇게. 3번도 비슷한 맥락이에요. 3번에 在 없는 방위사. 그러면 어디로? 맨 앞으로 보낸다고 했네요. 일단 보내놓고 보시는 거예요. 教室里 교실 안에는 하고서 이제 뭐뭐 했다가 나오겠죠. 술어. 只 단지 오직 剩 남다라는 술어예요. 只剩 하고서 요거 요 남지 이거 그 다음에 空座位了 얘들 순서를 어떻게 보느냐. 일단은 숫자, 이 숫자 2가 굉장한 힌트를 주고 있다라고 했었죠. 수사, 양사, 그 다음에 명사네요. 이거 空座位了 이렇게. 오늘 글자가 좀 엉망이네요. 어쩔 수 없죠. <laughs> 그 다음에 4번에 뭐 이거 제일 쉬운 거 있죠. 이렇게 마 하고서 이게 제일 끝으로 가고 없애주시고 술어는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술어를 파악하기 전에 요게 또 중요해요. 어순배열에서 的자는 높은 확률로 뒤에 명사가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누가 너가 给我的 나에게 준 명사는 뭐뭐 하냐 이렇게 나오겠네요. 너가 你给我的地址 주소는 어이구 공간 부족 正确吗 정확하니 자, 그 다음에 5번 같은 경우도 짝꿍이 보여요. 소요 시간을 나타내는 건데 개사가 또 많이 중요해요. 4급부터. 그래서 从什么什么到도 많이 나오고요. 어디 어디에서 어디 어디까지도 많이 나오고 어디 어디에서 가다로 많이 나오네요. 从去 짝꿍이에요. 이렇게. 그 다음에 半个小时 반 시간, 소요 시간을 나타내죠. 그러면 소요 시간이 얼마만큼 걸리다라고 표현이 또 나오겠네요. 그래서 어디부터 어디 가는데 从这儿 여기에서부터 去海洋馆 해양관 그 수족관 뭐지? 아무튼 거기 어딘지 아시겠죠? 아쿠아리움 같은데 그 수족관 가는 데까지 大约 대략 需要要가 쓰이기도 하고요. 需要가 쓰이기도 해요. 필요하다, 걸리다 라는 뜻이에요. 얼마나 걸린다? 半个小时 30분 정도 걸린다 라는 뜻이네요. 그 다음에 6번. 6번에 또 짝꿍이 보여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죠. 吸引, 흡인하다, 끌어들이다 라고 해서 吸引 뒤에는 사람, 사람을 끌어들이다, 인기가 많다 라는 뜻이겠죠. 요거 부사 또 얘랑 같이 쓰이겠네요. 그 다음에 뭐 他们办的 하고서 그들이 만든 명사 또 붙겠죠. 맨 앞에 있는 거 명사. 그래서 他们 그들이 办的 만든 新闻 뉴스 网站 웹사이트는 사이트는 很 매우 부사 吸引 동사 人 목적어 이렇게 나오겠네요. 아주 인기가 좋다. 그 다음에 7번도 또 里面 안이 나왔죠. 또 방위가 나왔네요. 방향 관련된 거. 그다음에 어디 안이 하고서 역시나 在가 없으니까는 맨 앞으로 가겠죠. 어찌고 아니 有 있다 뭐를 가지고 있다는데 과연 이게 맨 앞으로 나올지 이게 맨 앞으로 나올지는 단어를 아셔야 돼요. 일단 一块 보이시죠? 一块은 함께라는 뜻도 되지만 보통 뭐로 많이 나오냐면은 그 조각을 세는 양사거든요. 그래서 뭐 케이크 한 조각 이런 식으로도 나오는데 여기서 손목시계, 手表 손목시계랑 이제 같이 어울리는 단어예요. 손목시계를 세는 단어. 그래서 이렇게 짝꿍. 그럼 얘 하나 남네요. 盒子 상자. 그래서 어디에 盒子 상자 里面 안에는 有 있다 수양명 一块手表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오, 죄송해요. 소리가. 8번 左右 이거 좌우로도 많이 이제 알고 계시는데 물론 방향 관련돼서도 나올 수는 있지만 아주 높은 확률로 시간 뒤에 左右를 써서 어림수를 나타내요. 정도, 뭐뭐 정도. 근데 시간 딱 보이죠? 每天 시간 관련됐네요. 매일 저녁 9시 시간이랑 같이 쓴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쭈루루룩 하고 여기에 정도가 붙겠네요. 한국어랑 순서 똑같아요. 누가 또 친절하게 붙여줬어요. 주어까지. 房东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사람이에요. 집주인. 집주인은 每天 매일 晚上9点 매일 저녁 9시 左右 정도의 수러 回来 돌아온다. 그 다음 9번은 거의 맨날 나오는 것 같아요. 对자 관련된 거. 그래서 对는 뭐뭐에 대해 하고서 뒤에 짝꿍 술어 好. 여기서는 友好로 쓰였네요. 그 우호적이다. 누가 또 대상을 아예 또 붙여줬어요. 누가 그가 对 나에게 대하는 我的 하고서 또 명사 나오겠죠. 态度 태도는 아주 友好 우호적이다, 잘해준다 라는 뜻이네요. 그 다음 마지막 10번. 10번은 되게 많이 틀리시는 건데 헷갈려요. 물론. 같이 자세히 볼게요. 그래서 짝꿍이 한눈에 보이시지는 않을 텐데 중요한 술어죠. 是자. 뭐뭐는 뭐뭐다 해서 是자는 양옆에 A, B가 A equal B는 그 동일해야 돼요. 성격이. 그래서 뭐는 뭐다 하고서 是什么什么的 뭐뭐 한 거다, 뭐뭐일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어요. 뭐는 那个笔记本 그 노트는 오, 그 노트는 뭐다 하고서 이제 뒤에가 중요해요. 없애주시고 写日记 일기를 쓰다, 专门 전문적이다, 用的 사용하는 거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해석을 놓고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순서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전문적으로, 전문적이다 라고 쓸 수는 있지만 전문적으로 하고서 뭐를 전문적으로 하는지 뒤에 구체적인 게 나와요. 专门 전문적으로 写日记 일기를 쓰는 용. 일기를 쓰는데 전용으로 쓰이는 거다. 한국어가 좀 이상했는데 그 노트는 일기 전용이다 라는 뜻이네요. 한국어로 보면 마무리 항상 이렇게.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빠빠이.